블랙홀의 어두운 아름다움, 돌아올 수 없는 탐구의 시작. 블랙홀은 수십억 년 동안 우주의 무한한 어둠 속에 숨어서 흔적도 남기지 않고 주변의 모든 것을 빨아들이며 존재해왔습니다. 그들은 빛을 방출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주 구조 자체의 흉터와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볼 수 없다면 그것들이 존재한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단순한 수학적 개념으로 시작된 것이 곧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이것을 깨달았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별 전체를 완전히 무로 끌어들이고 있었어. 보이지 않는 탐욕스럽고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것. 하지만 그 발견에 도달하기 전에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뛰어난 정신이 이 끔찍한 계시를 뿌린 날로. 이십 세기 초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방정식 중에는 기괴한 예측이 등장했습니다. 즉, 중력이 너무 강해서 빛조차도 빠져나올 수 없는 공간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각은 터무니없었다. 현재 아무도 이런 것이 실제로 존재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이 지났지만 블랙홀은 그저 수학적 가설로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사 년에 일어난 특별한 사건은 우리가 우주를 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백조를 관찰하고 있었다. 엑스 원, 백조 자리의 밝은 지점에서 그들은 논리적인 설명을 거부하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밝고 푸른 별이 있었는데 궤도를 돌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계산에 따르면 이 별은 거대한 질량의 물체 주위를 돌고 있었지만 볼 수는 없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괴물의 중력에 사로잡힌 것처럼. 그런데 그게 뭐였지? 과학자들은 현장 주변의 방사선을 분석한 결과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수백만 톤의 물질이 형체 없는 어둠 속으로 끌려 들어가 마지막 탈출을 시도하면서 엑스레이를 방출했습니다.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블랙홀일 뿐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종이에만 존재했던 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무서웠습니다. 블랙홀이 우주에 이렇게 잘 숨어 있을 수 있다면 눈에 보이지 않고 조용히 물질을 빨아들이는 존재가 얼마나 더 있을 수 있을까요? 곧 새로운 관찰을 통해 훨씬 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블랙홀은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어디에나 있었다. 은하수에만 있을 수 있다. 그중 십억 개가 넘는다. 하지만 우주 전체에 너무 많은 것들이 퍼져 있다면 피할 수 없는 질문이 떠오를 것입니다. 우리는 안전할까요? 아니면 그들 중 일부가 이미 우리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이 생각이 두렵다면 알게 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누군가가 블랙홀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블랙홀의 무서운 힘, 블랙홀은 무엇을 숨기고 있나요? 당신이 밤에 도시 상공을 비행하는 비행기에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래에서는 수백만 개의 빛이 빛나며 거리, 건물 및 거리를 드러냅니다. 이제 우주도 같은 방식으로 생각해 보세요. 크고 어두운 바다, 밝은 별과 은하계가 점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갑자기 이 모든 광채 한가운데에 절대적인 암흑의 영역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빛이 흔적도 없이 그냥 사라지는 지점, 이것이 바로 블랙홀이 우주에 숨어있는 방식입니다. 조용하고 보이지 않으며 무언가 또는 누군가가 압도적인 힘에 삼켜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더 무서운 것을 상상해 보세요. 단 하나가 아니라 수백만 개가 우리 은하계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그들은 배회하는 우주 포식자처럼 목적 없이 방황하면서 공간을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인 중 하나가 우리에게 접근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블랙홀의 중력은 너무 강해서 주변의 시간과 공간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가상의 우주선이 블랙홀에 접근하려고 하면 안에 있는 우주 비행사는 시간이 느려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밖에서 관찰하는 사람에게는 우주선이 실제로 우주에 갇힐 때까지 점점 더 느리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초가 정상적으로 지나갑니다. 그들은 배 밖에서는 수천 년이 지나갈 수도 있다. 인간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간다면 대답은 물리학에서 가장 무서운 개념 중 하나입니다. 스파게티와. 누군가가 다가가면 발에 가해지는 중력은 머리에 가해지는 중력보다 수백만 배 더 클 것입니다. 몸은 무한한 실처럼 늘어나서 마침내 물질의 아원자 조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최악의 상황도 아닐 것입니다. 진짜 미스터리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이다. 존재하는 것 내부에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과학자들은 블랙홀에 들어가는 모든 것은 결국 하나의 점으로 압축된다고 믿습니다. 독특함, 밀도가 무한해지고 물리 법칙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곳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일부 이론에서는 블랙홀이 존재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다른 현실로 가는 문, 블랙홀이 다른 우주로 가는 관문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알려지지 않은 차원에 대한 백만 개의 접근으로 둘러싸여 있을 것입니다. 전 세계가 존재할 수 있다. 내부에 우리에게 전혀 보이지 않는 블랙홀. 그러나 훨씬 더 걱정스러운 질문이 있습니다. 이러한 블랙홀 중 하나가 지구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블랙홀은 현재 약 천오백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즉각적인 위험을 초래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이다. 우리는 우주 뒷마당에 얼마나 많은 블랙홀이 있는지 확실히 모릅니다. 각각의 새로운 발견을 통해 우리는 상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블랙홀이 우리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면 너무 늦을 때까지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를 더욱 깊은 반성으로 이끈다. 만약 우주가 블랙홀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의 존재 자체가 블랙홀과 연결될 수 있을까? 그들은 의식, 현실, 심지어 생명 자체의 기원에 대해 무엇을 밝힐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가장 충격적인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블랙홀이 다른 현실로 통하는 관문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를 이용해 공간과 시간을 여행할 수 있을까요? 이 가능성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현실에 가까울 수도 있다. 다음 부분에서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떠나기 전에 미지의 세계로의 여행으로 인해 우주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이 생겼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세요. 각각의 새로운 비디오는 이러한 우주의 신비에 대해 더욱 깊이 파고드는 것이며 다음에 나올 내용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아, 물론 이 콘텐츠가 어떤 식으로든 귀에게 영향을 미쳤다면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 이는 우리가 이와 같은 점점 더 흥미로운 조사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랙홀 안에는 무엇이 있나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대답. 행성이나 별에서 멀리 떨어진 우주에 떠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침묵은 절대적입니다. 공허, 무한. 그러나 그의 앞에는 모든 논리를 거스르는 무언가가 나타난다. 너무나 깊은 어둠의 원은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현실 자체를 집어삼키는 것처럼 보인다. 이것은 단순한 우주의 구멍이 아닙니다. 그게 다야. 우리가 알고 있는 존재의 종말. 내가 거기에 빨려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짧은 대답은 무섭습니다. 당신은 다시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긴 대답은 더욱 이상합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블랙홀이 단지 근처에 있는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는 일종의 우주 파괴자일 뿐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발견은 훨씬 더 복잡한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진실은 우주의 구조에 대한 우리의 견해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돌아올 수 없는 길. 블랙홀에 접근할 때 가장 먼저 직면해야 하는 장애물은 사건의 지평선. 이 이름은 우연히 선택된 것이 아닙니다. 지구의 지평선과 마찬가지로 너머에는 무엇이 있는지 결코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그 이유가 더욱 불길합니다. 사건의 지평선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빛도 아닙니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간도 아닙니다. 하지만 훨씬 더 기괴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블랙홀에 빠지는 것을 보면 속도가 느려지는 것처럼 시간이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넘어진 사람들에게는 되돌릴 수 없을 때까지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일어납니다. 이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요? 파괴에 나선 기존 과학에서는 사건의 지평선을 넘으면 사건의 지평선 쪽으로 끌려간다고 말합니다.
독특함, 중력이 무한해지고 물리 법칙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지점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새로운 이론에 따르면 블랙홀 내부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단순히 파괴의 지점에 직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점에 빠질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새로운 시공간, 아마도 평행 우주일 것입니다. 이는 훨씬 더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블랙홀이 단지 사물의 끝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것의 시작이라면 어떨까요? 히든 레이어의 미스터리. 이천십구 년에는 최초로 블랙홀의 실제 이미지가 포착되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이 이미지를 분석하면서 발견한 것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절대적인 공백 대신 블랙홀 내부에는 여러 층이 있습니다. 이는 특이점에 도달하기 전에 그 안에 복잡한 구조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 지역 중 일부는 정보를 우주의 다른 곳으로 저장하거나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총파괴 개념에 완전히 어긋난다. 즉 블랙홀은 단순한 물질 섭취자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전환이 될 수 있다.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포털. 블랙홀에 여러 개의 내부 껍질이 포함될 수 있다면 이는 들어오는 물질이 손실되지 않고 재배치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이론에 힘을 실어준다. 벌레 구멍, 시공간의 서로 다른 지점을 연결할 수 있는 우주 터널입니다. 하지만 블랙홀 내부에 웜홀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는 우주를 여행하는 데 사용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블랙홀은 더 이상 우주의 위협이 될 뿐만 아니라 우주 탐험의 가장 큰 비밀, 아마도 우리를 다른 은하계와 구분하는 유일한 것은 거리가 아니라 이러한 숨겨진 포털을 통과하는 기술일 것입니다. 이제 가장 혼란스러운 질문이 생깁니다. 블랙홀에 들어가서 살아남을 수 있다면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이 가능성은 우리가 우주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에서는 과학자들이 블랙홀 반대편에서 실제로 발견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재정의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가입하다 채널에 가입하고 벨을 활성화하세요. 나머지 조사를 잃지 않도록. 그리고 미지의 세계로의 여행이 당신을 놀라게 했다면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이는 이와 같이 더욱 깊고 영향력 있는 콘텐츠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랙홀, 우주의 비밀 엔진, 당신이 우주에서 표류하고 있다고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 주변에는 절대적인 침묵과 무한한 어둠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멀리서 설명할 수 없는 환영이 나타납니다. 순수한 파괴의 소용돌이처럼 터무니없는 속도로 회전하는 불의 고리입니다. 중앙에는 절대적인 공허함이 있습니다. 블랙홀. 우리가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건의 지평선 너머에는 실제로 무엇이 존재하는가? 지금까지 우리는 이러한 우주적 실체의 위험과 신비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훨씬 더 혼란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블랙홀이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우주를 형성하고 재구성하는 빌딩 블록이라면 어떨까요? 언뜻 보면 이것이 터무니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과학이 밝혀지기 시작한 사실을 들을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은하계의 심장. 오랫동안 우리는 은하란 단지 우주를 떠도는 별과 행성의 거대한 무리일 뿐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견해에 도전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알려진 거의 모든 거대 은하의 중심에는 초대 질량 블랙홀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을 의미합니다. 블랙홀은 파괴적일 뿐만 아니라 은하의 구조 자체에 필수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없다면 우리 은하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훨씬 더 충격적인 질문을 제기합니다. 블랙홀은 은하계를 생성합니까? 아니면 은하계에 의해 생성됩니까? 초대 질량 블랙홀이 우주의 진정한 건축가라면 블랙홀이 없었다면 우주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아니면 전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블랙홀이 은하계 형성의 근본 원인이 될 수 있다면 블랙홀이 생명의 기원과도 연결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 보이나요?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흥미로운 사실 중 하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주를 형성하는 에너지 제트, 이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그것은 우주에서 가장 폭력적인 현상 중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들은 거대한 에너지 제트를 발사하여 수천 광년을 우주로 퍼뜨리는 초대 질량 블랙홀입니다. 이 제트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너무 강렬해서 우주 전체를 가열하고 비출 수 있습니다. 이는 역설적이게도 우주에서 가장 치명적인 물체 중 하나가 행성과 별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요소를 퍼뜨리는 역할을 담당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블랙홀이 우주 생명체의 구성 요소를 심을 수 있는 에너지 파동을 생성할 수 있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은 불가피해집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 우리가 여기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블랙홀의 영향을 받은 것은 아닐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기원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현실이 틀릴 수도 있나요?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블랙홀이 은하, 별, 심지어 생명체의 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블랙홀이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일부 과학자들은 블랙홀이 단순한 우주 물체 그 이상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훨씬 더 큰 것을 위한 인터페이스. 가장 급진적인 이론은 블랙홀에 다음과 같은 물질이 포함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그 자체 안의 전체 우주. 이는 각각의 블랙홀이 새로운 빅뱅의 진입을 나타내며 별도의 시공간에서 새로운 현실을 생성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의 존재는 블랙홀 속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제기됩니다. 블랙홀이 다른 우주로 통하는 관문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를 이용해 시간과 공간을 여행할 수 있을까요? 블랙홀, 끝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인가?
미지의 세계로의 여정에서 우리가 배운 것이 있다면 블랙홀은 단지 우주의 검은 점이 아니라 우주에서 가장 신비롭고 영향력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별을 파괴하고 은하계를 재구성하고 어쩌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도 있을 만큼 강력한 우주의 힘입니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 질문에 이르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블랙홀은 단지 목적이 없는 자연 현상일까요? 아니면 우주 구조에서, 심지어 생명의 존재 자체에서 근본적인 역할을 할까요? 과학은 그 대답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정보 역설과 우주의 본질, 현대 물리학의 가장 큰 딜레마 중 하나는 다음과 같은 무서운 개념과 관련이 있습니다. 블랙홀의 정보 역설, 양자역학의 법칙에 따르면 우주의 정보는 결코 사라질 수 없다. 하지만 무언가가 블랙홀에 빠져 특이점에 의해 소멸된다면 그 정보는 어디로 가나요? 스티븐 호킹은 블랙홀이 수조 년에 걸쳐 천천히 증발하여 다음과 같은 입자를 방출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호킹 방사선. 그러나 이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블랙홀이 완전히 사라지면 그 안에 포함된 정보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은 물리학 법칙의 근본적인 오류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 중 일부는 블랙홀이 정보를 파괴하지 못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저장하거나 우주의 다른 부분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를 훨씬 더 급진적인 가설로 이끈다. 블랙홀은 현실 그 자체의 구성 요소일 수 있습니다. 블랙홀과 우주의식. 블랙홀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보를 저장한다면 이는 어떤 면에서 블랙홀이 유니버스 파일. 일부 물리학자들은 시공간 구조 자체가 거대한 우주 컴퓨터처럼 기능하는 정보 처리 시스템일 수 있다는 이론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훨씬 더 깊은 질문을 제기합니다. 만약 우주가 어떤 식으로든 의식이 있었다면 어떨까요? 블랙홀의 존재가 은하의 형성뿐만 아니라 의식 자체의 본질과도 연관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이 아이디어는 터무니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생각해 보세요. 현실에 대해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은 우리 마음이 처리하는 정보에 기초합니다. 우주가 블랙홀을 통해 정보를 저장, 처리 및 재구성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면 아마도 우주의 구조 자체가 우리가 아직 이해할 수 없는 의식 수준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끝. 아니면 새로운 시작. 우리가 모든 것을 조사한 후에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블랙홀은 단지 끝이 아니라 우주 자체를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시간, 물리학 법칙, 심지어 존재의 개념조차 무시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많이 연구할수록 우리는 이 우주 신비의 표면을 긁어내는 중일 뿐이라는 것을 더 많이 깨닫게 됩니다. 어쩌면 언젠가 우리는 그것들을 건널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현실 자체가 원시 블랙홀에서 탄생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의 마음이 아직 이해할 수 없는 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우주는 모든 비밀을 드러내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 미지의 세계로의 여행이 당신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갖게 만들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세요. 앞으로 나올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각각의 새로운 비디오는 우리를 우주의 신비 속으로 더 깊이 데려가며 다음에 다가올 내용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물론 이 콘텐츠가 인상 깊었다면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이는 우리가 이와 같은 흥미로운 조사를 계속해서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나는 당신의 의견을 알고 싶습니다. 블랙홀이 다른 현실로 통하는 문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까? 아니면 우주 자체의 의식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의견을 남겨주시면 의견에서 이 토론을 계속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주에는 아직 밝혀야 할 것이 많습니다.